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오늘의 마지막 필수 예제 사 번. 유튜브로 볼 땐 마지막이 아니겠지. 그 다음으로 연결되잖아. 자, 필수 예제 사 번을 보게 되면 이번에는 얘가 어떤 꼴이 되어 있냐? x 네 제곱 꼴이래요. 네 제곱 꼴. 그런데 x 네 제곱 더하기 첫 번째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십이래. 그럼 보통 우리가 얘가 세제곱하고 x가 없잖아, 현재. x의 세제곱과 x의 일거듭 제곱. 나중에 이, 이거에 대해서도 나와. 세제곱, 제곱이 있다면, x랑 x 세제곱이 있다면 그걸 우리가 뒤쪽에 배울 인수정리를 통해서 인수분해를 해야 됩니다. 아까 말한 인수정리. 그래서 걔네들이 활용도가 높아. 근데 만약에 x세제곱과 x가 없는데 현재 여기 x제곱을 내가 만약 치환해 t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치환했을 때 x제곱을 t라고 치환을 했다면 요 x 네제곱은 t제곱이잖아. 맞지? 그리고 x제곱은 t잖아. 그러고 마이너스 십이네. 그래 봤더니 얘가 t에 대한 이 차식인데 인수분해가 되나요? 안 되나요? 되죠. 그러면 얘 인수분해하면 사, 삼, 십이의 마플이 되겠네. 그러니까 얘는 티 마이너스 사 곱하기 t 플러스 삼. 앞에 봤던 공통부분의 인수분해랑 똑같다라는 거야. x제곱을 t라고 치환하면. 그럼 얘 치환을 한 결과 x제곱 마이너스 사, x제곱 플러스 삼. 다시 돌려줘야 된다 했죠. 그 결과를. 그래서 여기 봤더니 얘가 인수분해가 또 되네. 제곱 빼기 제곱으로 뭐가 되죠? x 플러스 이, x 빼기 이. 그러고 x제곱 플러스 삼. 이렇게. 그러니까 이걸 정리해보면 여러분들이 네제곱과 제곱이 있다면 x제곱을 t로 치환하는 방법을 첫 번째로 생각을 해보는데 이거는 언제 쓰냐면 인수분해가 될 때야. 이 뒤에 있는 상수 숫자와 이 일 차식의 계수들을 잘 보고 인수분해가 된다면 이렇게 쓰세요. 그러면 이 두 번째 x제곱을 t로 치환하면 t제곱 플러스 칠 티 플러스 십육이잖아. 인수분해 되니 안 되니? 안 되지. 이 안 될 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 똑같이 x제곱을 t라고 치환해 볼게요. 똑같이. 그러면 얘가 사실 할 필요 없어. 그렇게 x제곱을 t라고 치환한다면 얘는 t제곱 플러스 칠 티 플러스 십육인데 인수분해가 안 되잖아. 그럼 안 될 때 어떻게 하냐면 처음과 끝에 있는 이 두 개로 만들어지는 완전 제곱식을 가지고 오세요. 완전 제곱식. 그럼 얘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얘 만들어질 수 있는 완전 제곱식이 두 가지 형태가 있죠. 그 첫 번째 t 플러스 사의 전체 제곱.
그 다음 두 번째는 티 마이너스 사의 전체 제곱도 되잖아. 그럼 얘 제곱해도 t제곱 플러스 십육, 얘 제곱해도 t제곱 플러스 십육이잖아. 그럼 이렇게 했을 때 원래 있는 식이랑 이 식이랑 비교하면 같지가 않죠. 왜냐면 얘는 물, 뭐가 나왔어? 플러스 팔 티가 나왔고 얘는 뭐가 나왔어? 마이너스 팔 티가 나오잖아. 그럼 얘가 원래 식이랑 비교했을 때 같아지려면 얘가 플러스 칠이었죠. 플러스 칠. 얘가 뭐가 있어야 돼? 마이너스 t가 있어야지만 얘랑 얘랑 같네. 얘는 플러스, 플러스 얼마나 있어야 돼? 십오 티가 있어야 되네. 맞니? 그래야 전개를 하면 얘랑 똑같잖아. 전개를 하면 얘랑 똑같잖아. 가운데 숫자가 플러스 팔 티. 처음과 끝은 맞췄잖아. 제곱으로부터. 가운데가 중요한 건데 얘는 팔 티고 얘는 마이너스 팔 티면 얘가 칠 티가 되려면 마이너스 티만 있으면 되고 얘는 플러스 십오 티가 있어야 되네. 자, 그러면 내가 여기서 왜 x제곱을 t라고 할 필요가 없었냐면 얘를 원래대로 돌려야 돼. 이렇게. 원래대로 돌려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그냥 이런 거 나왔을 때는 꼭 치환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자, 봐봐. 내가 일 번의 결과와 이 번의 결과를 얻었는데 인수분해 할 거야? 누구겠니? 일 번의 결과겠지. 왜? 여긴 또 뭘 쓸 수 있니? 제곱 빼기 제곱을 쓸 수 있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완전 제곱식으로 만드는 이유가 내가 이걸로부터 어떤 거에 제곱을 만들면 이 가운데 있는 친구가 제곱이잖아. 제곱. 우리가 네 제곱 제곱이었으니까 제곱이잖아. 그러니까 빼기 비제곱, 이 합차의 방법을 이용한다는 거야. 여기 오는 간극을 이용해서. 그럼 항상 이렇게 두 가지 모습이 있을 때 이 빼기 x제곱의 형태를 쓰는 거예요. a제곱 빼기 b제곱. 합차를 쓴다는 생각을 해서 이 완전 제곱식을 뭘로 선택할지를 항상 결정해야 된다는 거야. 딱 떨어지게 무조건 플러스에 무조건 마이너스 없어. 때에 따라 다릅니다. 그런 걸 잘 찾아야 돼요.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한 번은 그 똑같은 안쪽에 있는 식을 이 식, 이 식 두 개를 더해주고 한 번은 그 두 개를 빼주고. 근데 답에서는 이거를 이렇게 바꿨었을 거예요. 내림차순으로. 되니? 됐나요? 그래서 우리가 네 제곱에 대한 인수분해는 두 가지 방법이 있었습니다. 그 두 가지 방법 중에 첫 번째가 x제곱을 t로 하는 거. 그러면 얘는 인수분해가 될 때 하는 거라고 했어. 두 번째는 제곱 빼기 제곱을 이용하는 방법. 이 방법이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못해요. 나중에 가면 헷갈리고 까먹어서 방법을 못 찾는단 말이에요. 얘는 그냥 기억해. 웬만하면 모든 애들이. 치환 자체가 어느 정도 익숙한 형태이기 때문에. 근데 얘는 잘 기억을 못합니다. 얘를 좀 애써서 외워야 돼요. 됐나요? 오케이. 이렇게 필수예제 이 번도 끝.